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에게 지난 시간에 제가 이마트나 병원 등을 보여드렸죠. 오늘은 그라시움 주변에 또 재미있는 곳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. 먼저 보여드릴 곳은 이렇게 자전거 서비스 센터가 있는데요. 자전거를 수리받으실 수도 있고요. 또 자전거를 빌리실 수도 있습니다. 자전거 대여 받아서 그 한강이 가깝게 있거든요. 그곳까지 이렇게 자전거로 이동하실 수 있고요. 자전거 수리센터 옆에 주차장을 지나서요. 이렇게 보시면 또 싱싱드림이라는 야채 가게가 나오는데요. 앞에 모습이 되게 예쁘게 잘 단장되어 있는 곳이에요. 이 싱싱드림 뒤쪽으로요, 고덕 그라시움이 있습니다. 제가 촬영은 5월 달에 촬영을 한 거라서요. 언뜻 언뜻 그라시움의 모습들이 지금의 모습보다는 약간 차이가 좀 날 것 같아요. 유기농 가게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촬영을 허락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했지만 그래도 영상이 깨끗 흔들리거나 그런 부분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. 여러 종류의 야채와 또 곡물들이 있고요. 또 한 곳에는 예쁜 화분들이 있는 것도 보실 것입니다. 이곳에 있는 야채들은요, 그 근처에 있는 농부들이 재배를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생산자 표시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안심한 먹거리로 여러분들이 이곳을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곳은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시는 분들만 오셔서 물건을 구입해 가시는 곳인데요. 여러분들이 이곳에 그라시움이나 그 주변에 이사 오시면 이곳을 이용하시는 것도 되게 유익하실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 푸드마켓이 또 있고요. 또 그 옆에 아름다운 가게가 있는데요. 이 안에서도 또 제법 쓸만한 것들을 잘 고르실 수도 있습니다. 옷이라든가 가방이라든가 또 그 외에 여러 장난감 용품들이 있고요. 또 옆에 우산 무료 수리센터가 있는데요. 저도 한 몇 년 전에 우산을 수리받았던 기억이 나는데요. 아마 요일이 정해져 있을 거예요. 요일과 시간을 체크하셔서 집에 버리기 아까운 우산들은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옆에 강동구 재활용센터 푯말 보이시나요? 1층과 2층에 넓은 매장에 각종 가구와 가전제품 등 또 장난감, 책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재밌게 구경할 수 있는 곳이에요. 잘 보셨나요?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